아시안컵으로 이강인이 소속팀 PSG를 비운 사이에 음바페가 진행한 인터뷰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소 이강인과 음바페는 각별한 사이로 훈련 중이나 경기 중에 둘은 매우 친한 모습을 카메라에 비췄는데요. 이강인의 패스는 항상 음바페한테 정확히 전달되기 때문에 음바페는 이강인을 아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자신한테 패스를 해줄 이강인이 팀에 없고 당장 이강인 없이 치러질 경기를 앞둔 음바페는 이강인이 없는 경기는 상상도 하기 싫다며 이강인의 공백을 너무 아쉬워했습니다. 대표팀에 차출된 이강인은 대한민국이 결승전에 진출할 경우 2월 중순까지 소속팀을 비우기 때문에 벌써부터 음바페를 비롯한 PSG 팬들은 이강인 없이 경기하는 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엔리케 감독하에 출발이 좋지 못한 PSG지만 이강인의 활약으로 최근 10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고 이 중심에는 이강인이 있었습니다. 지난 4일에 열린 슈퍼컵에서 이강인의 결정적인 골로 우승 트로피를 따낸 PSG의 분위기는 현재 최고조에 달하지만 과연 이강인의 공백을 다른 선수들이 잘 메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지 팬들도 이번 시즌 시작 전 많은 영입을 통해 선수 보강에 힘을 쓴 PSG지만 이강인을 제외하면 다 실패한 영입이라며 대놓고 비판했는데요. 이강인이 상대를 속이는 페인팅 동작과 어시스트 능력을 보면 현재 팀 내 최고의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현지 언론에 따르면 최근 두바이에서 치러진 대한민국과 이라크와의 평가전에서 경기장의 모습을 나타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음바페와 뎀벨레가 이강인을 응원하러 몰래 온 것인데요. 전용기를 타고 잠시 두바이에 들려 대한민국의 경기를 지켜보고 다시 소속팀에 복귀한 것으로 알려져 이강인과의 친분을 과시했는데요. 실제로 음바페와 PSG 팀 동료들은 이강인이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걸고 소속팀에 복귀했을 때 많은 축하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강인과 손흥민, 김민재를 앞세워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목표로 15일 월요일에 바레인과 예선 경기를 치릅니다. 월드 클래스를 많이 보유한 만큼 과연 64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